세제곱 per day에 물이 유입되고 침전지 깊이는 4m, 체류 시간이 2.4시간이래요. 표면 부하율을 계산하시오. 길이와 폭의 비만 나왔지 길이가 얼마다 폭이 얼마다 라고 제시가 되지 않은 거랑 똑같기 때문에 아까 4번에서 풀었던 문제처럼 침전조 깊이와 체류 시간을 이용하는 문제예요. 그래서 수면적 부하는 체류 시간과 HT, 체류 시간과 수심을 가지고 계산을 하시면 되죠. 수심이 지금 4m라고 나왔고 체류 시간은 2.4시간이라고 나왔으니까 24시간은 하루 이렇게 환산만 해주시면 되겠네요. 그럼 계산하시면 얼마죠? 40m의 세제곱 per 미터의 제곱 데이 이렇게 계산하는 게 6번 풀이에요. 그래서 6번의 정답은 4번. 7번 볼까요? 7번도 마찬가지로 수면적 부하 계산하는 거고 지금 폭이 10m, 길이가 40m, 깊이가 3m라고 나와 있고 설계 유량도 나와 있으니까 온전한 유량과 표면적을 이용을 하는 거네요. 그러면 유량을 쓰시고 800m의 세제곱 per hour, 표면적은 폭과 길이를 곱한 거니까 10 곱하기 40, 그럼 10 곱하기 40이면 10 곱하기 40m의 제곱, 400이고 800이니까 얼마죠? 2m per, 구하려는 게 데이가 아니라 아워니까 그대로 쓰면 되겠네요. 2m per hour. 그래서 정답은 1번이에요. 8번 볼게요. 길이가 30m, 폭이 15m, 깊이가 3m인 침전지 유량 4500m의 세제곱 per day일 때 유입 BOD도 나왔네요. 600mg per 리터이고 총 고형물질 농도가 1200. 수략적 표면 부하율을 구하시오. 수략적 표면 부하율을 구하는데 앞에 있는 BOD 농도나 고형물 농도는 필요가 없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유량을 들어오는 유입 유량을 뭘로 나눠주냐? 표면적으로 나눠준다. 그것만 계산하시면 되니까 V0는 들어오는 유입 유량을 표면적으로 나눠주는 값이다. 유량이 얼마냐면 4500 미터의 세제곱 per day이고 표면적은 폭과 길이의 곱이라고 그랬으니까 30 곱하기 15 미터의 제곱 이것만 계산하시면 되겠네요. 그쵸? 맞나요? 3 곱하기 15 하면 45가 될 것이고 45 나눠주시면 10 미터의 세제곱 per 미터의 제곱 데이 이렇게 계산을 하시는 거죠. 되셨나요? 그래서 8번까지는 수면적 부하에 관련된 계산 문제니까 계산 문제 좀 익숙하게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속도전이에요. 그래서 공무원 시험 같은 경우에는 얼마만큼 계산 문제를 빠르게 빠르게 속도 있게 푸시느냐도 중요하죠. 정확하고 속도감 있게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9번 볼게요. 하수처리에 대한 침전 현상의 종류 중 간섭침전 삼형침전 말하는 거죠.
가장 거리가 먼 것을 찾아라 라고 했어요. 입자 간에 작용하는 힘에 의해서 주변 입자들의 침전을 방해하는 중간 정도예요. 뭐 고농도 아니면은 뭐 낮은 농도 아니면 뭐 이런 식으로 용어가 나오면은 간섭 침전이 아니에요. 간섭 침전은 중간 정도 농도의 부유액에서 침전을 말하는 거고, 입자들이 서로 상대 간의 위치를 변하려고 하지 않고 입자들은 하나의 단위로 침전한다라고 해서 얘네를 집단 침전이라고도 한다라고 이론 시간에 말씀드렸죠. 기억이 잘 안 나시면 침전의 형태 네 가지로 분리한 거, 일형 침전, 독립 침전.